2025년에 주목해 볼 만한 원전주 두 번째 종목도 바로 살펴볼까요?
네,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수산인더스트리입니다. 수산인더스트리는 이제 전력 발전소 설비의 안정적인 이런 생산성 향상과 원활한 운전을 위한 원자력 계측 설비 정비 등의 이런 정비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동사는 민간에서 이제 1위 원전 정비 업체로서 원전 정비 사업의 이런 민간 개방 확대에 따라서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수산인더스트리는 178회 방송에서 해외로 뻗어나갈 K원전주로 소개를 해주신 종목인데, 자, 여전히 지금까지 긍정적으로 보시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좋게 보는 이유는 역시나 원전 기수가 증가했고 앞으로도 원전 기수는 증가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는 국내 6개 원전의 기전 설비 경상 정비와 제어 설비 정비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바라카 원전의 시운전 공사를 담당한 이력도 있었고 현재 세울 4호기와 신한울 3, 4호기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원전 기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정비에 드는 비용 역시 비용을 이제 낮추기 위해서 민간 개방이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에 따라서 동사에 대한 이런 실적도 자연스럽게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회사인 또 수산 ENS에 대한 부분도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네.
한국형 SMR 정책에 대해서 표준화를 위한 이런 연구 개발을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향후 SMR에 대한 이런 제어 기기를 앞으로도 좀 공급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SMR이 개화되는 시점에서 실적 증대가 좀 전망이 되고 추가적으로 이런 3, 4호기, 신한울 3, 4호기에 들어가게 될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의 핵심 설비인 안전등급 PLC를 두산 에너빌리티에 500억 원 규모 계약을 체결도 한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신규 원전 건설에 대한 자회사의 수주 기대감도 동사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